شكرا. 화장실 들어왔는데 화장실이 신기하게 이런 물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호스가 있고 아무튼 뭐를 이렇게 해놓은 건지 모르겠네.
كيتصوروا في السد.
경찰한테 잠깐 잡혔는데 꼬투리 잡으려고 했던 것 같아.
عرفتي؟
뇌물 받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뭐 서류 다 있어서 풀려났습니다.
أموال. اموال.
잘 됐고요.
الو.
다시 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아직까지.
الو.
네, 여러분 السلام عليكم. 네, 오늘 지금 페스 도착했고 오후 3시인데 지금부터 이제 이 페스를 좀 돌아볼 거예요. 그 전에 이제 환전하고 점심 늦게 먹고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가죽 지갑 선물을 사야 되기 때문에 한번 오늘도 재밌는 여행 해보겠습니다. 골목이 상당히 좁습니다. 이렇게 사람 한 두세 명 정도 지나갈 거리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올드 메디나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고 합니다. 네, 벌써 이런 모스크가 보이고요. 골목이 좁아서 자꾸 사람 갑자기 뿅뿅 나타납니다. 이렇게. 벌써부터 이제 고객분이 저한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짝퉁도 엄청 많이 보이고.
슬슬 가죽 냄새도 나고, 예, 짝퉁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팝니다. 무지하게 바쁜 시장입니다. 이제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야 호구 안 당합니다. 호구는 당하겠지만 덜 호구가 됩니다. 호구는 당하는 건 100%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 사람들 가격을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호구를 안 당해. 이 사람들이 현지인 가격에 팔겠어요? 절대 안 팔지. 전통 과자도 이렇게 팔고. 막 따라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죽 말리는 공간이고 다 이런 공간이네. 아, 이거 가죽 딱딱하게 말랐습니다. 이걸 또 어떻게 수출을 하겠지? 아니면 얘를 담그는 건가? 아니다, 담근 걸 여기다 말리겠지? 와, 씨, 냄새 장난 아닙니다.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야, 대박이다, 대박. 고양이. 이제 그 washing machine 보여주시러 가신답니다. 네, 와. 아, 소구나. 이게 비둘기 똥이랍니다. 비둘기 똥으로 이제 가죽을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씻는 것 같아요, 가죽을. 와. 야. 여기가 tannery 전경이 보이는 곳입니다. 아까 가죽 말리던 곳이고, 저기서 이제 씻었고, 아, 저기서 이제 염색하고, 여기서 씻고 건조하고, 씻고 일로 오는 겁니다. 여기서 전경을 보고 그래서 말리고, 네, 그렇습니다. 한 명에 200 불렀거든요. 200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야, 역시 심판의 시간. 관람료 200을 요구를 하네.
Pour moi, les gardiens.
오케이, 달라. 50.
50, 80.
No, 50.
It's 100.
I heard about that.
Less price.
Yeah.
Less price 100.
I heard about it.
No
아, 오케이.
Okay. Tranquilo.
오케이. شكرا. 아무튼 tannery 구경 잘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기념품 한번 사러 갈게요. Tannery 사원이고 여기 왔었습니다. 네. Tannery 구경 끝났고 이제 전 지갑을 사야 되기 때문에 이제 흥정 한번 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same this one. This one is same this one. And this is bigger.
Bigger?
But it's not
아, bigger. 오케이. 여기 동전도 넣을 수 있네. 이게 더 나아 보이긴 한다. 아, 여기 사장님들 생각보다 장난 아닌 게 반값에 이제 사려고 해도 이제 안 되잖아요. 안 되는데 그러면 이게 동남아에 가면 나를 붙잡는단 말이야. 이제 내가 간다 하면은 그럼 막 싸게 해줘 더. 근데 여기는 간다 그러면 어 그래 안녕 이렇게. 와, 여긴 분명히 제가 알기로 여기 3분의 1 최소한 반은 깎고 들어가라 했거든요. 야, 여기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 이게 쉽지 않은데요? 약간 흥정이 쉽지가 않아. 유니폼 사러 왔습니다. 유니폼 한번 볼게요. 하키미 유니폼.
Hakimi, the size of Hakimi is just double.
더블.
All of shop.
아, 3XL is
3 XL or 4XL, no name, without name.
just this?
Just this.
아, 오케이. Thank you.
Yeah, welcome.
Thank you. 비둘기까지 있어요. 야, 비둘기 먹네. 와. 신기하다잉. 오, 저는 여기가 지금 요 분위기가 제가 원했던 분위기. 전 이 분위기 때문에 모로코로 옵니다. 옆 골목에 왔습니다. 자, 이제 저 유니폼 걸려있네. 뭐 지금까지 아직 30분 넘게 돌아다녔는데 성과가 없거든요. 지금 뭐 하나 건져야 되나. 네, 석류 주스 15디람짜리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지금 두 개 통으로 까셨거든요. 더 까야 될 것 같아. 세 개씩. 이거 한잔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한 모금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석류만 딱 갈아서 그 석류 특유 떫은 맛 있죠. 그거 약간 나고 달달한 맛이 많이 강합니다. 이거 여기 석류 진짜 맛있네. 석류 그 자체는 이 맛이 나는구나. 딱 그 석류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딱 드실 때 그 떫은 맛이 딱 받치면서 적당하게 달아서 건강 음료 같아요. 애기 이렇게 있다. Salam salam. Then how much you can?
Like Moroccan person. Like Moroccan person.
Ah, no, but he has Hakimi.
Yeah.
No, no Hakimi.
Ah.
Hakimi minus. Okay.
Yeah. I know.
Hakimi.
He's same.
He is.
He's same.
어?
With number, with name, without name, his same price.
응? 아, no.
You know?
이거 돈이 있는데, 어?
Ah.
야, 그러면 my last price.
Okay, brother. No problem.
Okay, brother. Okay. Okay. 베개 샀습니다. 슬리퍼 사러 왔는데 샤넬 슬리퍼, 나이키. 아, 다 명품 다 모였네 여기. 네, 지금 저는 그 라이브 카페 하는 그런 식당에 왔고요. 지금 그 잠시 쉬는 시간인데 저는 여기 뭐 하러 왔냐면 여기 이제 낙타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원래 셰프샤우엔에도 있고 페스, 뭐 메르주가래 마라케시에도 있는데 그 라이브 공연이 있거든요. 잠깐 안 하고 계시는데 그 좀 이따 그 낙타고기 나오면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낙타 버거를 시켰거든요. 낙타 버거 세트 시켰습니다. 그거 먹어보고 한번 리뷰 남기겠습니다. 네, 민트 레모네이드가 먼저 나왔는데요.
J'ai pas trouvé ça chiant et
민트 향이 너무 진합니다. 일단 레모네이드는 레모네이드 정직하게 맞는데 레몬 순도 100%거든요. 근데
c'est une femme quand même
이거 보시면 이거 다 민트거든요. 얘 가루가. 와, 민트 맛 상당히 진합니다. 얘 진짜 생민트 쓰니까 민트차도 생민트 해주더라고요. 아, 진짜 상당합니다. 네, 민트 맛 진짜 민트 아낌없이 나왔어요. 잠시만요. 약간 약간. 자, 우선 가볍게 감자부터. 좀 싱거운데? 싱거워요. 일단 소금 간을 잘 안 했어. 네.
Même mon père, donc c'est un truc qui va pas, et je sais pas c'est quoi exactement.
소금 있구나. 소금 있네. 이렇게 솔솔솔 풀어주면
C'est
Je veux dire,
이거
à Nancy, enfin, à 5 minutes de la gare à pied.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S'il y avait, c'est quand même un immeuble qui appartient.
패티, 양파, 이 토마토, 치즈 이렇게 올려졌네요.
Riche, quoi, je veux dire.
Oui, donc elle prend une robe et.
Ah, c'est mais bon, ça va.
Fille Malika, la nouvelle copine de mon père. Elle croyait que Farid c'était son ami, un ami. Et quand il faisait Noël avec son père et Malika, comme s'ils étaient un couple toujours. Donc tu vois, il faisait Noël.
우선 여러분 이거 처음 먹었을 때 달달한 맛이 받치거든요.
Comme toi, tu fais Noël avec ton père et ta mère.
이 빵에 달달한 소스를 뿌린 것 같고
Et 2 mois après, ta mère, ah bah tiens, on va aller chez un ami à moi.
고기 패티가 상당히 두꺼운데
Tu me rencontres, moi, voilà.
질겨요. 일단 조금 질기고 근데 갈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고, 근데
Tu rencontres Farid, c'est l'ami de ta mère. Et puis tu y retournes 2 mois après, c'est en revenant, et tu comprends qu'en fait il y a un lien.
우선 이게 제 생각에 향신료 맛이 많이 나는 게 낙타고기가 일단 애초에 조금 비리기 때문에 향신료를 이렇게 많이 넣은 것 같아요.
Ils sont pas ensemble. Et tu comprends en fait qu'ils sont ensemble. Du coup, tu comprends que tes parents, là, quand ils faisaient Noël, ils étaient pas ensemble. Enfin, des semblants.
식감은 우리나라 돼지불고기 약간 많이 익혔을 때 그 조금 질긴 거 있죠?
T'imagines, évidemment que ses enfants, ils vont pas bien et qu'ils ont un lien.
그 느낌이고,
Elle m'énerve.
Parce qu'elle m'a dit que, en fait, ouais, j'ai dit, elle aime
Elle est tellement méchante en fait avec ses.
육향은 좀 풍부한데 이 기름짐이 좀 덜해가지고 딱 먹었을 때
pas, c'est pas arabe.
Bah, c'est pourquoi c'est pas grave, c'est pas mère.
기름이 원래 소고기 패티 수제버거 먹으면 떡 튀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없어요.
Je sais pas, moi.
Non, moi non plus.
딱 그대로 서걱하고 들어가.
Elle a pas l'air si méchante, tu sais, ouais.
고기가 그냥 고기고,
C'est ça que j'ai vu aussi, c'est pas une femme pour te faire bien, enfin, c'est pas quelqu'un qui va.
우리나라 고기 중에 제일 비슷한 거는 양념 소불고기 정도? 그 정도 맛이 딱 맞는 거. 돼지고기보단 소고기에 가까워요. 소고기에 가깝고 그 지방 없는 쪽, 그리고 약간 질긴 거.
Comparaison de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딱 먹었을 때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소스가 고기 맛을 지배한다 해야 되나? 그런 건 있거든요. 이 비릿함을 조금 잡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로 향이 세냐면 그 짜장면 집에 나온 짜장면 속에 돼지고기 씹는 것처럼, 거기도 돼지고기 향이 별로 안 나잖아요. 그것처럼 짜장면 향이 강하잖아요. 짜장 향이 강한데, 아무튼 제 생각에 그런 것처럼 이것도 그렇게 막 낙타 향이 강한 것 같진 않습니다. 아무튼 식사 잘 해보고, 그리고 오늘 숙소 가서 오늘 장 본 거 있거든요. 이 장 본 거 리뷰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숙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저녁입니다. 집에 가서 오늘 산 거 제품 리뷰해 볼게요. 근데 막 밤까지 이렇게 바글바글하네. 아직까지 활기를 띠고 있는데 오늘 그래도 휴일이라 장사를 많이 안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아닌 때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